작가님이 혹시 처음 모임을 갔을 때가 언제이고 그때의 느낌 어떠셨어요?
저는 우선 대학교 일 학년 때 교양 수업으로 독서토론 수업을 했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
아,
우리가 이제 독일 문학을 읽고 같이 이제 토론하고 글 쓰고 하는 그런 교양 수업이었는데 다른 것들은 진짜 에이를 맞은 게 거의 없거든요.
음.
그거는 제가 자발적으로 혼자 막 책 찾아 읽고 사람들 감상문 읽고 막 댓글 달고 막 혼자 시키지도 않은 감상문도 쓰고 너무 재밌게 수업을 그 일 학년 때 그 수업을 들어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어 나중에 제가 또 독서 모임 꼭 해야지.
어, 아,
이런 하나의 진짜 다짐을 계속 하면서 살았어요.
와,
그러다가 대학교 졸업하고 바로 이제 군대 가서도 거기서 군대 내에서 막 독서 모임 비슷한 거 만들고 졸업하고 나와서도 막 여기, 여기저기 막 찾아다니고 신나게 했습니다.
어, 와. 어.
<laughs>
아, 그게 또 어떻게 보면은 전공을 그쪽을 하셨기 때문에 그게 좀 더 빨리 받아들이셨던 부분도 있지 않았을까요? 아닌가요?
어, 맞습니다. 그것도 좀 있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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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기본적으로 이제 언어랑 이제 국어교육이랑 이런 거 같이, 같이 공부하다 보니까 했었는데 사실 약간 의무적으로 하는 사람도 많았는데 저 그 행위 자체가 너무 재밌더라고요.
네. 어,
서로 말씀하신 대로 다른 생각을 하고 넌 어떻게 그렇게 생각하냐?
음, 맞아요, 맞아요.
너무 신기한데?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원래 친한 사람 같았는데도 책 읽고 나눌 때는 어?
음.
내가 아는 그 사람이 맞나?
<laughs> 맞아.
라고 하는 또 다른 생각과 깊은 이야기들이 나오는 게 너무 그때 희열을 느꼈던 게 있어서 항상 이제 학생들, 대학생들 만날 때도 교양 수업 무시하지 말고 꼭 들어라.
맞아요. 네.
교양 수업이 더 오래 갈 수 있다.
음, 맞아요.
전공 수업보다. 막 이런 얘기를 항상 해주곤 해요. <laughs>
좋습니다. 감사합니다. 무지개 소녀님은 이승화 작가 응원하러 오셨다네요. 네, 무지개 소녀님 반갑습니다. 작가님 또래에서는 실은 일찍 모임 시작하셨으니까 건전한 모임, 그 또래에서는 실은 흔치 않은 거잖아요. 주변 친구들의 반응은 어땠나요?
이렇게 왜 젊은 시간을 그렇게 <laughs> 허송세월로 보내냐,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었는데 제가 항상 이제 그 에스엔에스로 독서 모임 한 추천도 많이 하고 제가 쓴 논문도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성인 북클럽이거든요.
음.
그걸 하게 된 이유가 저는 책을 좋아하는데 주변의 친구들이 책을 다 안 좋아하고 약간 거의 멸시하는 분위기, 할 거 많은데 왜 거기 가냐 이래서 제가 이제 거의 한 시간씩 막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모임 다녔었는데 그때 항상 에스엔에스로 어, 어디에 무슨 모임 있고 막 찾아다니고 이랬어요.
그죠.
찾아다니다가 이제 결국은 어, 시장이 넓진 않아도 그런 시장이 항상 형성돼 있다 보니까 저도 제 또래 그 많은 사람들이 있는 모임을 찾게 되고, 또 이제 소모임이라는 어플이 그때 막 나왔을 때라서 거기서는 연령이랑 이런 것들이 모임장을 중심으로 형성이 돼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추천이나 그런 거 모집 자체가 모임장 플러스 몇 나이 몇 살 아래 몇 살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모이다 보니까 알고리즘 자체가 또래 사람들을 계속 만나게 되고 또 모임을 개설해서 계속 그 비슷한 또래 인연들을 만들어 갔어요.
아.
다행이죠. 그래서 저는 항상 에스엔에스나 이런 그 어플 같은 거 적극적으로 잘 활용하면 초기에 모임 다자, 다지기 좋다는 말씀을 어, 자주 드립니다.
네, 다행이죠.